유튜브에서 광고 수익을 내기 위해 유튜브 파트너 프로그램 와이피피에 가입해야 합니다. 가입하려면 다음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. 구독자 오백 명 이상, 누드 동영상 세 개 이상 업로드, 구십 일 동안 삼천 시간 동안 공개 동영상 시간 또는 백만 회 이상 쇼츠 보기 수, 유튜브 및 라인 준수, 이 단계 인증 이에프에이 활성화. 단 광고 수익을 위해 추가 조건이 필요합니다. 구독자 천 명 이상, 지난 열두 개월 동안 사천 시간 동안 공개 동영상 시청 시간 또는 구십 일 동안 쇼츠 조회수 천만 회 이상. 유튜브 파트너 프로그램 와이피피 신청 방법. 위 조건이 충족되었다면 이에 따라 와이피피를 신청하세요. 일 단계 유튜브에서 와이피피 신청. 유튜브 스튜디오 유튜브 스튜디오 접속. 왼쪽 메뉴에서 수익 창출 클릭. 시작하기 버튼 클릭 후 신청 진행. 이 단계 유튜브 동의. 유튜브 파트너 프로그램 동의. 삼 단계 구글 애드센스.